얘 어떻게 살려?
아니, 이미 되살아나게 했나 봐. 기다리면 살려줄 수 있었는데.
문 닫아. 아니, 그럼 어떡해?
어떡하긴 기다려야지.
여기 혼자 와야 돼?
거기가 어디야?
음.
얘 길친데?
아니면 우리가 가서 또 나처럼 순간이동 시켜주던가.
어, 순간이동 시켜주자.
그래, 거기 가자.
어디, 어떻게 해야 돼?
우선 먹을 거 다 먹어. 다 먹었어?
거기 못 들어간대. 문이 잠겼는데?
일로 와, 일로 와.
어?
퀘스트하러 가자. 아, 왔네.
순간이동. 왔어?
응. 나 줄 먹음, 줄 먹음.
나도 줄 먹음. 나 이제 활 만들 수 있어.
뒤에 뛰조마, 뒤에 뛰조마.
여기 어떻게 나가더라? 그냥 밖으로 나가면 되나? 입구로?
나 왔던 대로 나가야 되나 보다.
어.
어, 뜨거워.
뭐, 여기 파밍할 거 있는데?
어, 그러네. 파밍할 거 있네.
에이, 더럽게 생겼어.
어, 2층에 좀비 내려오나 보다.
어디에 파밍할 게 있어? 나도 먹고 싶어.
여기 있었어. 여기 있는 거 먹었어?
화살표가, 아, 여기, 여건가? 아닌데?
이 빨간 상자에 있는 거 먹었어?
나 있는데.
아, 빨간 상자 먹었어. 빨간 상자 먹었어.
어,
내 자물쇠 땀.
문 닫아, 씨.
나갈까요?
저기 가, 어, 데려가다.
나갈까요? 어, 가자. 들어왔던 데가 어디지, 근데?
너무 바닥에 막 템이 떨어져 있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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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.
어, 여기 바닥에 템 있어, 언니. 바닥 보면서 템 뭐 주스면서 와.
다 좀.
아, 그거 시체가 증발해서 아이템만 남은 거야. 그거 난 이미 주웠어. 둘이 안 주웠었던 걸 거야.
뗐지, 뗐지, 뗐지!
좀 약한 좀비는 돈 조금 주네, 근데.
음.
떼찌야!
어머, 어머. 친구야.
떼찌!
옆에 아저씨 넘어와.
떼찌! 떼찌!
발차기, 발차기, 태가.
아, 야, 야.
뒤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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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져,
때리라니까 벽 탔네.
떼찌!
뒤져, 뒤져. 야, 이 정도면 사람이 제일 잔인한 것 같기도 하고. 어, 일어나? 일어나? 일어나?
떼찌!
일어나?
빨리 빠지자.
어? 아직도 안 죽어?
아유, 아유, F, F, F.
야, 사람이 졸라 잔인하다. 어, 좀 돈 많네?
아,
300m? 준내 먼데?
금방 가잖아.
길이 없이 300m인데? 뭐야? 삥 돌아가야 되나?
일로 가야 되는 거지. 일로.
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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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일로 와봐.
오고 있다? 나 무서워.
이쪽으로 타고.
이러고 있다. 나 무서워요.
언니 피가 너무 없어.
피 채워. 좀 있으면 밤 되는데, 근데?
밤자고 가도 돼.
자고 가야 돼.
은신처 있으면.
잠자고 가자.
은신처 어딨노?
미니맵 보고, 저 빨간색 은신처 만들면 될 것 같은데.
바로 옆이네.
저 다 죽여. 대가리? 대가리?
어딨노?
어디 있어? 여긴가? 이거? 여기?
어.
떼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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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찌! 떼찌야! 떼찌라고 했지?
뒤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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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져,
대가리 팡, 대가리 팡.
떼찌야! 떼찌!
뒤져, 뒤져.
떼찌!
파밍이 아직도 안 돼?
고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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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추!
랄브로 그냥 다, 어, 야, F 뜬다, 뜬다.
고추!
진정해. 어.
연타 아님? 어어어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이 언니 여기도 있네? 어머, 언니 몸매 너무 좋아요.
은신처 됐나?
올렸는데 그거 된 건가?
된 건가? 여기 위에서 침낭 있었던 것 같은데. 여기 다 나와봐. 여기 침낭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?
어머?
전원을 넣기? 전원이 어디 있는데 전원을 넣으래?
밑에 어디 있나?
또 올라가는 데가 있나?
아, 여긴가 보다.
저 사다리 있잖아.
랄랄랄랄랄랄랄랄. 어, 여기 침낭이랑 있다.
어, 이거 비활성화 됐네? 아직 그거 안 됐나 봐.
여기 좀비 조각상 있어.
어디?
여기, 여기.
어, 먹어, 먹어.
언니 좀비 조각상 먹어.
야, 여기 아직 활성화가 안 됐대. 그 은신처.
어, 올렸는데 내가?
어, 왜 안 된 거지? 이유를 모르겠네.
왜 안 돼?
왜 안 돼?
여기서 자려고 했는데. 안 자진다. 여기 그냥 낚시인가?
어, 말도 안 돼.
안 돼, 밤 되는데, 이제.
낚시가 어딨어.
여기랑 제일 가까운 은신처 없나?
그때,
아니면 여기 갔다 올까? 핑 찍은 데 보여?
어, 잠깐만 맵 볼게. 먼 거 아니야?
은신처.
여기서,
다시 활성화를 시켜보도록 할게.
아니, 근데, 어, 시키고 와보자, 우리.
음.
어, 아니면 진짜 말,
다시 내려갔다 와보자.
아! 안 돼, 안 돼! 아유, 아유, 다리 부러졌네.
왜 안 돼?
아니, 떨어졌음, 떨어졌어.
아,
아니, 왜 자꾸 언니 다리가 떨어지는 것이야?
아, 그러니까, 아, 다리도 부실한 주제 아저씨가
조심해.
전원 넣기가 어디에 있는 거지?
그 전원을 안 넣은 것 같아. 그거 키고 나서 전원을 넣어야 돼.
발전기?
넣어야 되는 것 같은데, 그 뭔가를 해야 되는 거를.
어, 그게 어디에서 뜨는 거지?
뭔가 스위치를 올려야 되는 것 같은데.
근처에.
저거 아닌데. 여기 안에 있나?
아, 이거 안테나 맨 옥상에 있나 보다.
아, 맨 옥상임?
옥상에 뭐 반짝반짝거리네.
아, 진짜?
음,
아, 저 빨간색 저거?
음.
올라가자, 그럼. 지금 너무 깜깜해져서 딴 데 못 가.
어,
저거 빨리 키고 여기서 자야 돼.
그, 무서운 애들 나오.
어, 전원 넣기 버튼 뜨는 거 보니까 저거 넣으면 여기 세이프 존 되는 것 같아.
아, 바깥으로. 밤이 옵니다.
어, 무슨 소리나?
아, 씨발, 온다.
아, 오지 마!
재미없어.
재미없어, 진짜.
아, 씨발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옥상, 옥상에서 떨어질 뻔했어.
나 왜 못 올라가지?
아,
언니, 무섭게 하지 마!
내가 이러고 싶었던 게 아닌데. 아, 아, 손에 땀난다. 자꾸 떨어져서. 아, 씨.
거의 다 올라옴.
어, 안 돼. 자유낙하. 아.
응? 꼭대기 도착.
아, 나 못 올라.
어? 전원 켜는 게 없는데요?
어, 언니, 해골!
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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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언니 해골이야!
<laughs>
내가 구하러 갈게. 아직 시간 있잖아.
숨차콜 아니야, 10초 남았어.
어, 어떡해?
난 은신처에서 태어날 거야, 아마, 그러면.
아, 어,
근데 이제 둘이 은신처에서 자야 되는데,
여기 은신처 설정하면 여기서 태어나는 거지, 그럼.
설정하기 전에 태어날걸? 난 다른 데서 태어날 거야, 아마.
여기로 순간이동 못해?
퀘스트 해야지 순간이동이 되지? 나는 그 내가 핑 찍었던 그쪽으로 왔다.
친구 어딨어? 나 무서워.
나 여기 침대 있는 데 있는데.
나 다시 거기까지 갈게. 야, 여기 위에 뭐 없어? 깃발만 있어, 깃발.
뺐네.
어, 뭐 무슨 소리 나. 에이. 오! 야, 다리 부러질 뻔. 피가 막.
아니, 내가 여기서 잠자주고 싶은데, 나 혼자 잠을 못 자.
아, 야, 있다, 있다. 찾았다. 전원.
찾았음?
어, 안전지대 해제됐대.
야, 안전지대 해제. 와, 좋아, 좋아.
그러면 거기서 침낭 있을 거야.
어, 나 침낭 앞이야.
어, 나 순간이동했다.
어,
야, 좆됐다. 나 거기까지 내려가야 되는데, 다시.
침낭에서 자면 돼. 내려와야 되는데.
내려올 수 있어.
내려가다 떨어져 죽게 생겼는데, 지금.
아니야.
그러니까.
어, 다리 또 부러졌다.
나 다리 부러져서 의료키트 진짜 많이 썼어. 여기 어두워서
아, 우리 것도 나 하나도
나 의료키트 몇 개 있지? 아,
진짜
난 하나.
어, 의료키트
우리 인터넷 보고 파밍 지역 가야 될 것 같은데. 초보들이 파밍하기 좋은 곳 있다던데.
하나밖에 없어.
일단 여기서 살아남자, 하룻밤.
으아, 내 다리.
아니, 침대 왜 이렇게 밑에 있어? 나 엄청 많이 올라왔구나, 이거.
그래?
으,
어, 뭐야, 이상한 소리 나.
내려가는 중. 침대가 보인다, 이제야.
어, 여기 하나 위다, 너.
받아줘, 받아줘.
내려와. 어,
엄청 러브
으, 으.
일로와.
다이브.
가자.
야, 내가 올라와서 저 키고 왔다.
잘했다.
잘했다, 잘했다.
드디어 1인분 하는구나.
무슨 소리야.
<laughs> 와, 아침이다. 이제 내려가?
어, 내려가자.
아, 언제 내려가요?
얼얼얼얼 사다리 있으니까 뭐 내려갈 때는.
어디?
아, 나는 왜,
아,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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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아,
사다리 보고 F 누르면은 내려가.
응.
가기 전에 비키니 언니 한 번 더 보고 가. 힘내.
다리가 몇 번 부러지는 거야.
190m 저희 가면 되지.
음.